오늘은 통 추어탕을 한번 해볼 건데요. 미꾸라지가 많다고 소문이 자자해가지고. 수길이 형 잡을 수 있죠? 미꾸라지 뭐. 미꾸라지. 자, 미꾸라지 서식지를 공개합니다. 미꾸라지가 있다고? 어디 잡아요?
어, 너 그 바구니를 그렇게 이렇게 들고 있어 봐봐.
이렇게? 야, 이거 어떻게 잡아? 와, 손 시려. 아, 아, 겨울은 겨울이네. 아, 씨, 여기 미꾸라지가 산다고? 와봐요, 와봐. 오, 밑에 대박. 됐어요. 어씨, 없는데? 땅을 더 깊게 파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네, 유튜브 봤어. 미꾸라지 잡는 방법 미꾸라지 봤어요. 자, 잡으시죠, 이제. 좀 더 파이팅 해보자. 자, 우렁 하나 잡았고요, 우렁. 근데 알맹이가 없어요. <laughs> 막 뒤져야 돼. 그리고 오, 잡았다! 자, 형, 형, 이거, 이거.
너무, 너무 작은 거 아니야?
자, 여러분. 처음 미꾸라지 잡았습니다. 일단 너무 작긴 한데 일단 더 한번 훑어볼게요. 여기 있긴 나오긴 나와. 어, 이제 자신감이 생겼어요. 아, 형 그렇게 파기만 하면 뭐예요? 승필이 형, 파기만 하면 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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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한번 해봐요. 내가, 내가 저거 해볼게. 내가 저거 이거 할게. 진짜. 아니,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뒤로 버리면 어떡해요? 아, 형 미꾸라지 안 잡아봤죠?
그걸 어떻게 잡아봐.
어?
아, 나, 너 해봐봐.
팔에 힘이 안 들어가요. 삽, 삽이랑 갈, 갈퀴를 가져와야 되겠어. 안 되겠어.
그러면 삽으로 잡으려면 물을 다 빼야지, 성만아.
뭐, 물이 없어!
아, 없어졌구나, 땅.
물이 없어!
그러면 삽으로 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삽이랑 갈퀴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아빠 보고 해봐.
아, 일단 삽이랑 곡괭이가 오기로 했으니까.
우렁은 나오는데 씨, 다 빈 깡탱이냐 우렁도. 아, 따가. <laughs> 도깨비풀 있어. 아, 다 부러졌다 씨. 거기! 여기 익었어?
여기네, 여기.
오!
이렇게 잡어, 이제.
오!
오케이? 더 깊이 파든지 계속.
형, 통, 통, 통. 어!
여기서 이렇게 올라가. 물 없는 데서 잡아, 이렇게.
오, 베테랑이 오시니까 틀리네요. 아. 까지는 조금, 오, 여기 있네. 아, 이것도 잘 봐야 돼, 여기도. 이것도 잘 봐요. 어우씨. 어느 정도 깊이까지 가야 돼? 형, 교대, 교대. 교대. 아. 아, 짜라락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오.
어? 잠깐만. 이거 봐봐, 봐.
오, 있어요? 없어, 없어. 와, 이거 되게 아프네요. 이 도깨비 가시. 다 붙어가지고. 아! 바구니가 다, 다 뽀개졌어. 없어요? 아, 미꾸라지 잡다가 날 잡겠네, 씨. 와, 힘 빠,
좋아, 좋아. 내가 해볼게.
힘이 다 빠졌어요. 아. 형. 흙, 흙을 좀 이제 많이 파야 되는데 너무 흙이 조금씩 파는 것 같아요. 좀만 더 힘내봐요. 아, 미꾸라지 추어탕 먹어야지! 먹어야지! 어, 추어탕 좋아하잖아요. 자연산이요, 자연산. 이거 씨. 중국산이랑 틀린 거예요, 이거는. 자연산. 좋아! 아, 힘 빠져서 못하겠어.
딴 거, 딴 거 생각해봐봐.
다른 거 먹을 거?
딴 거.
아! 집 앞에 냉이 나왔대.
응?
냉이. <laughs> 냉이. 풀 뜯어, 고기 말고 풀 뜯어 먹자, 우리. 아. 겨울이라 겨울잠을 자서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미꾸라지는 오늘 포기하시죠. 야, 오늘 삽질 엄청 하네. 이따 또 삽질하러 가야 되는데. 와, 씨. 이거 어떡할까, 형님?
아, 그럼 풀어주자. 그러면. 다음에 친구들 데리고 오라 그러고.
어? 뭐라고?
친구들 데리고 오라 그러고.
친구들 데리고 오라고. 방생할게요. 방생할게요. 잘 가라. 미꾸라지 한 마리 해줘요.
잘 가라. 잘 가라.
아, 미꾸라지가 많이 없네. 배터리, 배터리로 잡으면 어떻게 된다고요?
잘못하다가 그 감전돼가지고
어.
저쪽, 어, 저쪽 위로 올라간 사람이 있었어.
아, 진짜 <laughs> 위로. 자, 작업하러 가시죠, 이제. 또.